Hello. 내만 눈치 게임도 실패했지. 내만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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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어볼게.
어디 가서 어디 먹을 건지.
음.
우리 어디 가는데 근데?
약간 페스트리 식감이냐?
퍼시픽 아일랜드.
맛있어요?
짜다. 어머, 너무 예쁘다. 어머. 뭐야, 여기 너무 좋다. 나 여기 한 더 올 것 같아, 따로.
잘 찾았네?
언니야, 진짜. 아니, 너무 좋다.
진짜.
여기서 나 연말 파티 하고 싶어. 자중해. <laughs> 어우.
카메라 너.
새우 왜 이렇게 커요?
새우, 새우, 새우. Onion, onion, onion.
진짜 리얼 양파링이네. 맛있지?
양파링 과자가 거짓된 맛은 아니었네.
그치 맛.
응.
응? 소개팅 같은 것도 해?
하고 싶은데 사람이 없어.
뭐 어디 나가고 이런 데는 괜찮은 사람 없나?
응.
조금 더 먹었어. 눈물 났어.
언니는 우나. 언니는 우나.
아, 나는 짠하게 눈물 흘리면 눈물 난다.
우리 잘 안 오는데.
다 먹었어. 아, 가까이서 옹기종기 쓰니까 귀엽다.
응.
너무 맛있어.
그래요. 또 보자. 꼭 다시 올게. 자고 갈게.
난리, 난리, 난리. 손잡아, 손잡아.
야.
이번 역은 7호선, 9호선으로 환승하실 수 있는.
조심히 가, 둘 다.
열어봐도 돼?
어.
너무 예쁘다.
찰떡이야.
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.
오, 이거 오래 버틴다.
진짜? <laughs> 아, 귀여워.
우리 일본 여행 왔어요.
こんばんは.
こんばんは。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. <laughs> 너무 좋아해. 야, 이게 뭐야. 너무 귀엽다. 과연? 헐, 짱구야.
근데 파란 옷을 입은 짱구다.
헐, 귀엽다.
귀여워.
이거 그거 대박 귀염.
뭔지 모르겠던데?
에.
완전 초광각이야.
<laughs> 29.
편지도 있어요?
어.
보통 이렇게 진짜 말을 잘할 수가 있어. 나 진짜 핸드크림 필요했었는데.
다.
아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안녕.